X가 이하고 Y가 오일 때 에이비 구하래. 호호, 이건 뭐야? 연립방정식 두 번 하는 꼴인 거야. X, Y가 연립방정식 해니까 뭐가 돼? A 곱하기 이니까 이에이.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비지. 오비는 마일이지. 자, 얘가 이거 해라는 건 엑스, 와이 값이 나왔다는 거잖아. 그죠?
네.
그지? 그 다음 뭐가 돼? 연립. 자, X가 이지. 이비. 마이너스 오지. 오에이는 마팔. 그 뭐가 돼? 이제 이 식이 어떻게 됐어? A와 B의 연립방정식으로 바뀐 거지? 됐어. 자, A를 없앨까? 자, 두 배. 아, 요, A를 없애려면 요 다섯 배 하면 되겠다. 그죠? 여기다, 여긴, 여긴 다섯 배 하고, 여긴 몇 배 할까? 여기는, 어, 여기 다섯 배, 여기 두 배 하면 되겠네. 됐어? 그 뭐가 돼? A가 없어지겠네. 자, A부터 쓸게. 십 에이 마이너스 이십오 비는 마이너스 오. 그 다음에 이거 두 배씩 하는 거 두 배씩. 자, 그럼 뭐야? 마이너스 십 에이 플러스 사 비는 마이너스 십육. 괜찮음?
네.
됐어? 그잖아. 이래서 뭐가 돼? 자, 양변을 더해버리면 왼쪽에서는 없어지면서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이십일 비는 더하니까 뭐야? 마이너스 이십일 되네? 헐, 비는 일이다. 비가 일이면 아무 데나 놓자. 편한 데다 놓자. 비가 일이면, 비가 일이면, 비가 일이야, 여기 놓게. 비가 일이면 뭐가 돼? 이 에이는 사네. 그지? 여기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오가 넘어가면 플러스 오가 되니까 사가 되잖아. A는 이. 그래서 A는 이, B는 일 이렇게 되겠네. 괜찮아?